제가 개업 지금 한 거의 20년 차가 다 됐는데 제가 처음으로 영업을 좀 나와봤어요. 이 명함 작업을 하러 나왔는데요. 제가 이번 달부터 중개업을 이제 같이 겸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매물 확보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laughs> 제가 직접 발로 한번 영업을 뛰러 명함 작업을 하러 나왔는데, 오늘은 풍산역 인근에 이제 상업지역 내에 그 세 개의 건물하고 건물 투어를 한 다음에 이제 생각보다 한 1시간 이내에 끝나가지고 이 저희 동네에서 좀 가까운데 지금 1층 상가주택의 1층을 조금 돌다가 너무 추워서 지금 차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laughs> 정말 영업을 하는데요. 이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영업이라는 거는 상대방으로부터 오는 그런 이제 상처를 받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자기 자신하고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제 남동생이 이제 세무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규 세무사다 보니까 업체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새로 조성되는 그 덕은지구 쪽으로 이제 나가가지고 영업을 한다길래 제가 차로 태워다 줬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제 같이 명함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정말 들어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밖에서 그냥 간판 보면서 이제 전화번호 나중에 매물 작업을 할 때 혹여 이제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매물 작업한 정도에서 끝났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오늘 하루가 지났잖아요. 그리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제 자신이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남동생도 이렇게 하는데 내가 못할 것도 아니고 제가 이제 영업이란 걸 안 해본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정말 여기 연고 하나 없는 여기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서울 이제 서울이죠. 서울이랑 이제 경기도 지금 현재는 일산에 있지만 그 전에 부천에 있을 때도 이제 굉장히 추운 겨울에 여동생이랑 이제 그 시흥 쪽으로 이제 공장이죠. 이제 그 그린벨트 내에 이제 무허가 공장 단지를 누볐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내가 그때는 정말 가진 것도 없고 정말 부빌 데가 하나도 없는데도 이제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으로 했었는데, 오늘 드는 생각은 제가 그래도 그동안 이제 착실히 살아왔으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이렇게까지 안 해도 사는 데는 이제 좀 적게 쓰고 그러면 되는데, 그래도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이뤄가고자 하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정체되는 것도 좀 제가 용납을 하지 않는 것 같고, 솔직히 말해서 저도 제 자신한테 지기가 싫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업을 나와봤어요. 근데 결국은 본인하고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웃으면서 들어가고 항상 이제 말도 좀 하고 이제 좀 이렇게 좀 기분 좋게 이렇게 한 옥타브 높게끔 인사를 드리고 그러는데, 그 중에는 이제 하고 계신 데가 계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약간 투명스러운 분도 계시고, 요즘 뭐 경기도 안 좋으니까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명함을 안 받으시는 분도 계시면 그럼 뭐 저는 네, 수고하세요 하고 나오고, 아까는 이제 지하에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이제 갔다가 오는 길에 그냥 들렸어요. 그래서 명함 드리는데 어떤 할머니 분이 하시는 데 있대요. 그래서 제가 드리면서 예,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막 그러고 나왔는데, 이런 상황에 상처를 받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저 나름대로 지금 트레이닝을 시키고 있고, 좀 더 강해지고 그리고 좀 더 여유로워지고 이제 사람들하고 소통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유튜브라는 것을 이제 찍고 있고 여러분들과 가까이 가고자 저희 생활도 많이 공유하는데, 오늘은 정말 제가 지금 나이 50인데요. <laughs> 50인데 정말 개업 지금 한 20년 차가 다 됐는데 제가 2003년도에 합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20년 만에 정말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직접 명함을 제 스스로 자진을 해서 나와봤습니다. 2022년 11월 오늘이 28일이죠. 28일, 아, 29일인가요? 29일이네요. 화요일 제가 정말 뜻깊은 지금 의미 있는 하루를 지금 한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높은 곳으로 날기 위한 나 자신을 생각을 하고 좀 더 멀리 가기 위한 이제 도움닫기를 시작을 하는 나 자신을 응원을 하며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요, 제가 나중에 혹여 시간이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제 이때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좀 더 채찍질을 가하기 위한 그런 기억하는 이제 순간으로 이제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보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